안녕하세요. Flyway 소개하기 발표를 맡게 된 우아한테크코스 3기 콕입니다. 제가 이 발표를 어떻게 하게 됐는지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서비스 근로를 하다가 생긴 일인데 살짝 각색을 해봤어요. 제가 이 개발을 하던 도중에 DB 스키마 변경이 돼야 되는 작업이 있었어요. 저는 일을 다 끝내고 아주 당당하게 나 일 다 끝냈으니까 우리 DB 스키마 변경이 생겼습니다 하고 팀원한테 이렇게 소개를 했죠. 알려줬죠. 그리고 실제로 DB를 건들진 않았어요. 제이슨한테 DM이 와요. 변경된 스키마는 어떻게 처리했습니까? 그래서 처리 안 했다고 아주 당당하고 시원하게 말씀을 드렸고 이런 답변을 받았어요. 제 나름대로 변명을 좀 하자면 저는 DB migration이라는 개념이 전혀 없어가지고 이런 작업을 했을 때 보통 develop merge가 돼야 내가 작업을 해야 되나? 아니면 작업자가 그냥 DB 막 건드려도 되나? 위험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에 사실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 그런 개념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좀 당황을 했던 것 같아요. 제이슨이 이런 새로운 이슈를 파고 제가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팀원들도 아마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 이거 발표를 하면 지금 프로젝트 하시는 분들에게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도움이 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발표를 준비했고요. 이러한 상황 아래서 우리는 곧 이런 상황을 만날 거고 이렇게 대처하면 됩니다 와 같은 Flyway라는 것에 대한 지식보다 방향을 잡는 데 초점을 맞춰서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lyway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Flyway를 검색을 하면 open source database migration tool이라는 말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저는 DB migration이라는 말이 좀 잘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Vue에서 React로 전환한다 이럴 때 써봤지 제가 DB migration이라는 표현이 좀 와닿지가 않아가지고 다른 분들에게도 좀 소개를 해줄 때 좀 더 편한 단어를 좀 찾아오다가 형상관리라는 표현을 찾아왔어요. 형상관리는 이런 뜻인데 다른 것보다 <clears throat> 형상관리는 소프트웨어의 변경 사항을 체계적으로 추적하고 통제하는 것. 저 이 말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바로 생각나는 게 없으신가요? 저는 바로 Git이 좀 떠오르더라고요. Git도 소스 코드의 변경 사항을 관리하기 위한 하나의 형상관리 tool이에요. 제가 이제 앞으로 Flyway에 대해서 뭘 얘기할지 조금 감이 오시나요? 결국에 우리는 Git으로 소스 코드를 관리하듯이 다른 tool로 migration tool이라 DB migration tool이라는 걸로 DB 변경 사항을 관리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그걸 위한 자바 진영의 tool 중 하나가 Flyway인 거고요. 발표자는 대박 기술이라는 것처럼 약을 팔고 있는데 와닿지 잘 않으시죠? 아직 감이 안 오셨어도 괜찮아요. 제가 조금 더 편한 그 예시를 좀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entity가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멤버라는 entity가 있고 지금은 아이디랑 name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개발 기능이 막 추가되면서 이렇게 새로운 column들도 추가되고 막 변경이 생기겠죠. 지금 age가 추가됐어요. 이렇게 개발하다가 DB 스키마가 변경되어 할 때 다들 어떻게 하시나요? 제일 쉽고 아마 많이들 개발할 때 하시는 방법이 Hibernate DDL auto를 뭐 create나 update로 줘서 그냥 바로 개발할 수 있게 하실 거예요. 근데 create는 이전 기록이 날아가니까 배포 환경에서 못 쓰는 게 명확한데 업데이트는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업데이트는 테이블을 수정하지 않고 부족한 부분만 추가를 해요. 예를 들면 멤버라는 entity에 김진환이라는 코기를 넣어놓고 제가 그 entity 명을 user로 바꾸면 그 개발자는 멤버 안에 김진환, 코기, 제 닉네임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전 분리된 테이블에 user라는 테이블 하나 더 추가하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필드 명을 변경해도 그 필드 명이 진짜 변경되는 게 아니라 column명이 변경되는 게 아니라 그냥 새로운 column명을 추가를 하고 아래 이것처럼 계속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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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각 배포 환경을 직접 돌아다니면서 스키마 변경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말이 쉽지 매번 확인하는 거 진짜 일이거든요. 실수하기도 딱 좋고. 이럴 때 Flyway를 쓸 수 있어요. 흔히 겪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서 좀 예시를 가져왔는데 조금은 이제 어느 상황에서 쓸지 좀 아시겠나요? 아니, 그래서 Flyway는 어떻게 이걸 해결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는 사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볼 거예요. 우선 아무것도 없는 상황을 가정할게요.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시작을 하면 Flyway는 저 그 메타데이터 테이블이라는 걸 하나 만들어요. 저 메타데이터 테이블이라는 게 저 초록 색깔 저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변경 이력을 저장하는 그냥 하나의 테이블을 생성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버전을 추가하면서 그 버전 migration 스크립트에 맞게 DB를 계속 변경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지금 버전 1은 파란색 저 테이블 3개 있잖아요. 이거를 새로 생성하겠다라는 스크립트를 읽어갖고 3개를 생성을 하는 거고 버전 2는 기존에 있는 저 3개에다가 저 갈색깔 2개의 테이블을 더하겠다. 버전 2.1에서는 기존에 있는 것 중에 2개를 삭제를 하고 빨간 색깔 테이블 하나 추가한다. 이렇게 변형을 하는 거고 그런 다음에 이제 테이블에다 그걸 기록을 하는 게 되는 거죠. 변경 이력 테이블은 실제로 이렇게 생겼어요. 버전 정보, 스크립트 파일 정보, 변경자, 변경 일자, 성공 여부를 담고 있죠. 이렇게 변경에 꼬리 꼬리 꼬리를 물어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두 가지를 좀 주의하셔야 된다고 소개를 드리고 싶어요. 먼저 migration은 최신 버전보다 높은 경우에만 진행이 돼요. 예를 들면 지금 V1, V2, V 2.2 이렇게까지 최신 버전이 된 상황에서 아래에 있는 V4와 V1.2 이러면은 migration 적용이 될까요, 안 될까요? 정답은 V4만 적용이 됩니다. 제가 뭐 V1이랑 V2 사이에 어떤 작업을 추가하고 싶다고 V1.2, 뭐 1.5 이런 식으로 스크립트를 작성을 해도 이거 다 무시가 돼요. 그냥 그런 추가 작업은 항상 새로운 버전을 파셔야 돼요. 두 번째는 변경 기록 테이블이나 아니면은 그 migration 스크립트 파일을 지우시면 안 돼요. 이거 두 가지를 좀 조심하셔야 되고 만약에 변경하시게 되면 저기 위에 caused by 하고선 제가 예로 보여드리죠. 저게 뜰 거예요. 결국엔 이런 컨셉이에요. 테이블을 하나 생성해서 변경 이력을 차곡차곡 쌓고 사용자로부터 최신 버전보다 더 업데이트된 변경 사항 파일이 작성이 되면 그거를 반영해서 DB를 변경하게 되는 거죠. 네, 제가 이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정말 별거 없어가지고 편하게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서 해보기에 앞서 제 예시는 Spring Boot, Gradle, MySQL을 사용했음을 먼저 알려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그 Gradle에다가 이 Flyway 의존성 추가해 주시고요. 설정 파일 이렇게 작성을 해주세요. 그 데이터 소스 부분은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고 맨 마지막에 있는 저 Flyway baseline on migrate는 변경 이력 테이블이라고 말씀드렸던 거 있잖아요. 그 초록 색깔. 그거를 생성할 때 이제 원래는 자동으로 생성하는데 자동으로 생성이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Spring Boot 2 이상에서. 그래서 추가해 주시면 그렇게 될 것 같고 그 위쪽에 Flyway enabled true 이렇게 돼 있는데 기본값은 true예요. 그래갖고 원래는 안 적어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거 명시해준다고 적었어요. 멤버 entity를 먼저 작성을 해주시고요. 메인 함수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뭐 복잡한 척하고 있는데 사실 그냥 스프링 컨테이너 열고 멤버 한번 저장하겠다 뭐 이런 함수 돌려주시면 돼요. <laughs> 실행시켜주시면 되고 네, 여기가 중요해요. 이제 변경 이력 파일을 작성을 하는 거예요. 지금의 경우에는 지금 테이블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버전 1으로 멤버 테이블을 작성해준다 이렇게 명시를 해주는 거죠. 위치는 이 위치 꼭 지켜주셔야 되고 파일명도 나중에 바꿀 수 있는데 일단은 이걸 꼭 똑같이 따라해주세요. 주의할 점이 저 underbar 두 개예요. v1 underbar 두 개. 조금 헷갈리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패키지 구조를 이렇게 가져왔고요. 이렇게 에러 없이 넘어가면 성공입니다. 실제 DB 접속하셔가지고 저 select from Flyway schema history 이렇게 하면은 init라고 버전 1이 올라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러면 Flyway 설정이 다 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새로운 기능 개발을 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원래 이랬던 멤버가 이런 변경사항이 생겼어요. 아까 이 메인 함수를 그대로 돌리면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Flyway의 마법으로 정상 작동할까요? 아니면 터질까요? 정답 터집니다. Flyway의 마법이 안 일어났어요. 왜냐면 우리는 아직 Flyway한테 어떤 변경이 생겼어요 라는 걸 안 알려줬어요. 그걸 알려주기 위해서 작성하는 게 그 migration 스크립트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거를 작성을 해야 돼요. 이제. 이게 답니다. 멤버라는 테이블에다가 age라는 column을 추가하겠다를 그냥 알려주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전 정보들이랑 다 같이 알려주는 게 아니고 제가 아까 변경 그 부분만 알려주면 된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 파일 위치에다가 이렇게 똑같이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좀 주의할 점이 아까 V1이었는데 이번엔 V2로 올라갔죠. 이번에는 잘 작동하는 걸 확인해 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또 DB 서버 들어가가지고 하면은 history가 잘 올라가 있는 거, 버전이 잘 올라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DB 스키마가 변경이 되었는데 DB 서버에 들어가갖고 막 우리가 친 건 하나도 없죠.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저는. 여기까지만 하면은 충분히 되는데 조금 더 나아가서 migration 스크립트 naming이랑 location 잡는 방법을 좀 따로 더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예시에서 계속 main, resources, DB, migration 위치를 고정을 시켜드렸는데 원래 그렇게 하지 않아도 돼요. 이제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파일명부터 알아볼게요. 파일명의 V는 버전을 명시한 prefix가 맞아요. V뿐만 아니라 undo의 U, repeatable의 R도 있긴 한데 아마 대부분이 다 V를 사용하실 거예요. Repeatable이 좀 어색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버전에 상관없이 말 그대로 매번 실행되는 스크립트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1, 2 같은 버전 명시가 필요 없죠. Description은 그 변경 사항에 대한 설명이니까 뭐 명확할 것 같고 prefix 다음에 오는 버전 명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예시에서 V1, V2 이렇게 간단하게만 표시를 했는데 위 그림처럼 생각보다 더 다양하게 버전을 명시할 수 있더라고요. 뭐 저처럼 1, 2 이렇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 1.1, 뭐 1.2.0 이런 식으로 버전의 계층을 줄 수도 있고 또 어떤 곳에서는 아예 버전 정보를 날짜로 기도 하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된 상황에서 멤버의 테이블명을 매니저로 바꿔야 된다. 그러면 어떤 파일명을 가지고 migration 스크립트를 작성을 해야 될까요? 이런 식으로 그냥 1, 2보다 더 최신 버전의 걸 적어준 다음에 뒤에 description 예쁘게 작성을 하면 되겠죠. 이번에는 테스트 편의를 위해서 멤버 더미 데이터를 매번 추가해야 돼요. 이럴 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repeatable을 사용해서 그냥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죠.
다음은 경로입니다. 제가 위에 빨간색으로 표시한 거를 하나 지켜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경로는 그냥 Flyway 디폴트 설정이에요. 이대로 쓰셔도 되는데 우리 개발자 특성상 그러지 못하죠. 뭔가 고정되어 있으면 바꿔보고 싶고 custom하고 싶고 다른 것보다 이 경로를 custom해갖고 얻을 수 있는 장점이 굉장히 많아요. 그걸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 가장 먼저 application property에 Spring Flyway locations를 키로 원하시는 위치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location 그 migration 스크립트의 저장 위치를 바꿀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예시는 제가 db migration test 이걸로 바꾼 겁니다. 이번에는 이렇게도 쓸 수 있는데요. 이렇게 중괄호에 vendor를 쓰면은 DB 종류를 기준으로 location을 나눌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제가 H2를 사용을 하면 DB migration H2 저 폴더를 잇게 되는 거고요. 제가 배포 환경에서 MySQL을 사용을 하면 DB migration MySQL 이거를 경로로 넣을 수 있는 거예요. 또 이렇게 경로를 여러 개를 잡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 dev, local, prod에서는 모두 같은 migration 스크립트를 사용하되 local에서만 특별히 시드 값을 넣어주고 싶다. 그리고 그 폴더를 분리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럴 때는 이렇게 위에 제가 예시 드려둔 것처럼 작성을 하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예시 그림은 다 기존 데이터나 테이블이 없는 상황이었잖아요. 근데 배포가 분명히 이미 진행이 되고 데이터랑 테이블이 있는 상황에서도 Flyway 도입을 고민하실 수 있잖아요. 네, 이럴 때는 baseline이라는 키워드를 한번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팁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걸 다 설명하려면 또 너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지금 제 닉네임이거든요. 저 ECS 저거 구글에다 검색하신 다음에 그 티스토리 블로그 하나 나오는데 Flyway 검색하시면 제가 기존 데이터나 migration 이력이 존재하는 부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리를 해놨거든요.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블로그 홍보가 맞습니다. 네, 진짜 끝이에요. 우리는 왜 Flyway를 사용할까요? 이 발표를 들으면서 아, 진짜 대박인데? 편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셨으면 우리 팀에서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세 가지를 좀 가져왔는데 일단 번거로움과 human error. 이렇게 배포 환경이 다양한 상황에서 직접 변경을 다룬다면은 번거로움도 번거로움인데 실수하기 정말 딱 좋을 것 같아요. 배포 환경에 따라서 DB 종류가 바뀌면서 문법이 달라질 수도 있고 실수로 내가 어떤 환경을 놓칠 수도 있고 아니면 오타를 낼 수도 있고 이런 불편함과 human error를 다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history 관리라고 생각했어요. 문제가 생겼을 때 변경 이력을 알고 있음과 모르고 알지 못함의 차이는 큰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DB 형상 관리를 하게 되면 어떤 사람이 언제 어떤 작업을 했는지가 명확해지고 그러면 문제가 생겼을 때 제가 봐야 될 부분이 확실히 좁아지잖아요. 작년에 코기가 했는데 이거 혼내야 되네, 이렇게 누가 잘못했는지도 확실해지고요. 마지막 환경 분리에 따른 전략을 짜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자, 앞서 location을 설명할 때도 좀 잠깐 언급을 드렸는데 DB 형상 관리 tool을 사용함으로써 여러 환경을 보다 쉽게 분리하고 관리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지금 표시한 화면의 예시라면 local에서는 seed를 주고 dev나 prod 환경에서는 배포된 DB 종류에 따라 분리해서 스크립트 폴더를 관리할 수 있는 거예요. 기존 데이터에 종속되기 싫거나 DB 스키마 관리에 좀 더 덜 신경을 쓰고 싶은 테스트 환경에서는 아예 Flyway를 꺼버리고 DDL auto를 업데이트나 create를 하는 등의 전략을 취할 수 있겠죠. 어떠신가요? Flyway 공부해볼 만 하신가요? 프로젝트에 도입해볼 만 하신가요?
기존에 새로 공부하기 귀찮은데 Flyway 꼭 필요한가? 꼭 써야 돼? 이런 생각을 하셨던 분들에게 이제 이 짧은 약팔이로 DB 변경 관리 귀찮은데 Flyway 쓰면 안 되나? 공부해볼까? 이런 느낌의 생각의 변화가 조금이라도 생겼으면 좋겠네요. 되게 뿌듯할 것 같아요. 이상 코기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